안녕하세요, 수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 비 해가지고 우리 앞에 배운 <clears throat> 요 전 시간에 삼각형에서 선 두 개가 평행할 때 길이 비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거를 조금 응용을 해가지고 평행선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평행한 선들이 막 그어져 있을 때 이렇게 직선 두 개를 그어주면은 이렇게 선분이 여러 개가 나오죠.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선분이 나옵니다. 요 길이에 대한 길이의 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세 개 이상의 평행선이 다른 두 직선과 만날 때 평행선 사이에 생기는 선분의 길이 비는, 자, 여기서 A랑 B랑 B가 C랑 D의 B와 같다. 혹은 아니면 요렇게도 가능합니다. A 대 C는 B 대 D 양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요렇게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근데 요렇게 선이 두 개가 이렇게 만날 때, 직선 두 개가 만날 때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요 점하고 상관이 없어요. 만나는 교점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요 평행선하고 만나는 점까지. 그래서 A 여기까지입니다. M하고 만나는 점까지. A 대 B는 C 대 D 이렇게 요 두 직선이 만나는 요 교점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clears throat> 자, 그렇게 되는데 그게 왜 그런가 하니까 요 직선하고 평행한 직선을 여기다 그어가지고 삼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얘를 이쪽으로 당겨오는 거예요. 얘를 이쪽으로 당겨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삼각형에서 얘네 둘이 평행한 거다, 그죠? 그럼 A 대 B는 C 대 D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앞에 우리 전 시간에 했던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 대 B는 C 대 D 또는 요렇게도 됩니다. A 대 C는 B 대 D와 같다. 이렇게도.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걸 이용해서 사다리꼴에서 요런 지금 여기 가운데 있는 요 선, 요 평행선을 하나 그었어. 평행선을 하나 그었을 때 이 EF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뭐 이 길이는 A고 얘랑 얘랑은 M 대 N이니까 M 대 M 플러스 N으로 해가지고 뭐 여기는 B 마이너스 A고 이 길이 B고 이 길이 A고 이렇게 하면 복잡해. 이거 여기도 마찬가지. 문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되게 복잡합니다. 근데 그래서 선생님 요거 뒤에 예제로 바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요 밑에 거 요런 모양도 마찬가지. 뭐 요렇게 요렇게 B가 얘래 요래 B와 같다. 뭐 이렇게 해서 요 EF 길이를 구하는데 어려워요. 요 식으로 정리를 하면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식으로 정리하는 게 아니라 하는 방법을 뭐 기억을 하세요. 자, 일단은 넘어가서 예제를 한번 바로 볼게요.
자, 1번. 자, 요 길이가 9고 요 길이가 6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9대 6이야. 그럼 여기도 9대 6, 9대 6이 돼야 돼요. 이렇게. 그죠? 아니면은 얘랑 나는 똑같이 하고 싶다. 그러면 x 여기 4야. 그럼 여기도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로 생각하시면 돼요. 9에서 6 빼면 여기 3이죠. 그러니까 9대 3는 x 대 4. 우리 삼각형에서 이렇게 평행선 있을 때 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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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할 필요 없다 그랬죠? 이렇게 요렇게도 되고요. 아니면은 요렇게 요렇게도 되고요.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얘가 그러면 3대 1인 거니까 x는 12 이렇게 구해주겠네. <clears throat> 야, 그 다음에 선이 여러 개가 있어요. 신경 쓸 거 없습니다. 계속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요만큼만 보세요. 얘는 놔두고 그러면은 4대 8을 4대 8은 x 대 10 이렇게 되겠지. 4대 8이 1대 2니까 x는 5겠네요. 그지? 그럼 얘가 지금 여기도 1대 2래요. 그럼 여기도 1대 2겠네. 그지? 아니면은 y랑 하고 싶어. 그러면은 어떻게? 여기가 1대 2니까 여기가 2면은 얘는 3이겠네. 그죠? 그럼 2대 3은 6대 y. 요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네요. 되겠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y는 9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평행선이 이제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러면 요만큼 따로 보고 요 세 개 L, M, N 사이에서 따로 보고 그 다음 M, N, K 사이에서 따로 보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10, 요만큼 X, 8, 16 이렇게 된다. 그지? 10대 X는 8대 16. 8대 16이면은 1대 2네요. 그러면 X는 20 이렇게 나오고요. 마찬가지 그럼 여기서부터 요만큼에서 보는 거예요. 요만큼에서. 그럼 얘가 20이에요. 20대 요까지죠. 요까지. 20대 15는 16대 y. 20대 15는 16대 y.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가 4랑 3이고요. Y는 12가 되겠네요. 되겠죠? 자, 다음. 자, 이제 사다리꼴에서 요거 EF 길이 구하는 방법 보도록 할게요.
자, EF의 길이를 구해봐라. 자, 어떻게 구하냐면 EG 길이랑 GF 길이를 구해서 두 개를 더할 겁니다. 그럼 EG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 삼각형에서 보는 거예요. 요 삼각형에서 얘랑 얘랑 평행이야. 그죠? 4대 6이다. 그죠? 그럼 4대 6 이걸로는 안 된다 그랬어. EG랑 BC를 길이를 얘기를 하려면 저걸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뭘로 해야 된다고? 4대, 그러니까 닮은 비로 해야 된다고. 요 삼각형 AEG랑 ABC가 서로 닮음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4대 10이 되는 거죠. 4대 10이면 2대 5다. 그죠? 2대 5는 선분 EG랑 EG 대 20. <clears throat> 그러면 선분 EG는 8이 되겠네요. 길이 8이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얘가 4, 이제 어떻게? 여기서 여기가 4대 6이니까 2대 3이다. 그죠? 그럼 여기도 2대 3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2대 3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10 요걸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녹색 지우고 요 사각형에서 이번에는 삼각형, 요 삼각형에서 요랑 얘랑 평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3대 5 이렇게 푼 거야. 이 전체는 5일 거 아니야. 그죠? 3대 5는 GF 대 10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GF 길이는 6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길이가 6이다. 8하고 6하고 더해서 14가 답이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삼각형 두 개 나눠가지고 이쪽 삼각형에서 얘를 EG 길이를 구하고 반대쪽 삼각형 뒤집어 놓은 거 모양이죠. 그죠? GF 길이를 구하고 그렇게 해서 구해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다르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랑 관련된 내용이 없네요. AC를 이렇게 안 긋고 다르게 푸는 방법이 있어요. 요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요. 자, 요거를 봅시다. 자, 여기서 사각형 ABCD에서 사다리꼴에서 EF 길이를 구할 때 아까 전에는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서 구했어요. 그죠? 대각선을 긋지 않고 DC랑 평행한 직선을 하나, 선분을 하나 그어주는 겁니다. 그럼 얘가 평행사변형이 돼요. 그죠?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이 길이 10이고 얘도 10이고 얘도 10이에요. 그래서 나는 ER 길이만 구해가지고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라? 얘가 2대 3입니다. 그러면은 2대 요 전체 5. 2대 5로 풀어야 돼. 그죠? 2대 5로 풀어야 됩니다. 2대 5는 ER 대 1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ER의 길이는 4가 나온다. 요 길이가 4다. 그럼 4 더하기 10 해서 14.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3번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와 BC가 평행인 사다리꼴 ABCD에서 점 O는 두 대각선 교점이고 EF는 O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EF랑 BC랑 평행이고, 그러면 AD, EF, BC가 전부 다 평행이라는 얘기죠. 잠깐만요. 배경을 흰색으로, 아이고, 흰색으로. 자, 그렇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AD 길이 10이고 BC 길이가 15일 때 EF의 길이를 구해보래. 우리 보고 요 길이를 구해보라고 하는데, 자, 어떻게 푸냐면 여기서 풉니다. 요 삼각형하고 삼각형 OAD랑 삼각형 OCB랑 서로 닮음입니다. 그죠? 네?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을 거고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을 거고요. 그래서 닮은 비가 2대 3이다. 그죠? 2대 3이니까 여기 길이 비도 2대 3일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얘가 2대 3이니까 요 2대 3인 것까지만 해놓고, 자, 그럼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 <clears throat> 어디서 생각을 하냐면 여기 삼각형 ABC에서 삼각형 ABC에서 BC랑 평행한 이 O를 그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떻게? AEO랑 ABC랑 닮음입니다. EO랑 BC랑 길이비는 닮은 비로 풀어야 된다. 그죠? 몇 대면 2대 3이 아니고 2대 뭐가 된다? 5가 된다. 그치? 그래서 EO 대 BC 15는 2대 5. 자, 이렇게 되니까 EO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죠? EO는 6이 되겠네요. 이 길이 6이야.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똑같은 방법으로 어디서 보냐면 이쪽에서 보는 거예요. 이쪽 CDA, CDA 요 삼각형에서 보면 OF가 AB랑 AD랑 평행하다. 그죠? 요 삼각형에서. 그러면은 OF랑 AD의 비가 OF 대 AD가 몇 대 몇이다? 3대 5가 되겠다. 그지? 얘도 마찬가지 요 변하고 요 변하고 길이 비가 닮은 비가 된다. 그죠? 아, AD 대신에 10 적어야겠네. 10. 그럼 OF 길이는 얘도 6이네. 그러면 EF 길이는 12가 됩니다. EF는 12. 그죠? 자, 넘어가고 4번.
오른쪽 그림에서 AB랑 EF랑 DC랑 A, B, EF, DC 세 개가 전부 다 평행이고 여기 15, 여기 30, BC 길이는 33일 때 BE랑 DE랑 BE의 길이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했으니까 어떻게 우리는 뭘로 보면 돼? 어디서 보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닮음인 삼각형 여기 되게 많아요. 요 삼각형에서 얘랑 얘랑 평행이니까 요거랑 전체 큰 거랑도 닮음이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서 얘랑 얘랑도 닮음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있어요. AB랑 DC가 평행이기 때문에 요 두 삼각형이 서로 닮음입니다. 맞죠? X, X, 점, 점 서로 억각으로 같다, 그지? 그래서 얘랑 얘랑 AA 닮음이에요. 얘네 둘이 닮음이니까 BE랑 DE랑 길이비가 15대 30이니까 1대 2가 되겠네요. 그래서 1번 답은 1대 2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x는 어떻게 구하느냐? x는 어디서 구하냐면 <clears throat> 이거 이제 초록색으로 지우고 어디서 구하냐면 여기서 구해요. 요 삼각형에서 FE랑 CD랑 서로 평행이라며. 그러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큰 삼각형하고 서로 닮음이다. 그죠? 닮은 비가 1대 3이에요. 그죠? 1대 3으로 푸셔야 돼요. 왜? 얘랑 얘랑 길이비 1대 3이다. X 대 30은 X 대 30은 1대 3이다. X는 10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3번 Y 값은 어떻게 구해요? 여기서 1대 3이야. 얘도 1대 3이겠네. 그지? 1대 3이겠네요. 아니면 이렇게 하기 싫으면 여기 3대 2야. 얘도 3대 2겠네. 그죠? 3번은 3대 2는 33대 Y, Y는 22. 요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닮은 비를 찾아낼 수 있는 닮음인 삼각형 두 개를 찾는 겁니다. 닮음인 게 되게 많아요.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내가 닮은 비를 알아낼 수 있는 도형을 찾는 거예요. 여기서는 요렇게가 닮은 비를 알 수 있고요. 아까 전에 요 위에서는 요 OAD랑 OBC랑 요렇게가 닮은 비를 알 수 있고요. 이렇게 닮은 비를 알 수 있는 녀석들을 찾아주셔야 돼요. 그렇게 활용해서 우리가 실제로 문제에서 써먹는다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그래서 닮은 비를 찾고 그 길이 비를 가지고 구할 수 있는 길이들을 구해 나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문제 푸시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